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무표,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팔 점 삼오로 나쁘지 않고요. 자기자본이익률도 썩 괜찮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A등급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시장가치 비율 다른 자료에 의하면 값이 좀 더 낮습니다. 그래서 피이알, 피비알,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도 범위 안에 들어와서 저평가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즉 재무우량주의 저평가 종목입니다. 재무표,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코프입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성장성 십일 점 팔삼 퍼센트, 자기자본이익률, 수익성 십일 점 칠삼 퍼센트, 그리고 유보율과 부채비율 범위 안에 들어오죠. 그래서 A등급이고요. 재무우량주입니다. 시장가치 비율, 피이알, 피비알 값이 모두 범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저평가로 정리하겠습니다. 재무우량주의 저평가로 분류를 합니다. 디티알오토모티브 재무표, 그중에 재무비율표를 먼저 봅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성장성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자기자본이익률, 수익성 십이 점 구공 퍼센트, 안정성, 유보율과 부채비율 모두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유보율은 상당히 높습니다. A등급 재무우량주고요. 시장가치 비율, 피이알, 피비알 값이 모두 범위 안에 들어와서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디티알오토모티브 재무우량주의 저평가가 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영 점 구오 퍼센트 올랐고요. 보합장이었습니다. 코스피 오늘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을 했습니다. 장중 가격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낮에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랐고요. 강세장이었습니다. 코스닥 오늘 낮에 영 점 영오 퍼센트 내렸고요. 강보합이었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보겠습니다. SNT에너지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림값 할인율이 꽤 높습니다. 저평가입니다. 목표가 이만 구천 원, round figure 이만 육천 원이고 시가총액 코스피 육백육십칠 위로 소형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분석 종합은 강보합이었습니다. 리드코프 A등급의 저평가고요. 림값으로도 할인율이 십육 점 구일 퍼센트라서 저평가입니다. 재무량주 저평가이고요. 목표가 만 사천 원, round figure 만 이천 원입니다. 시가총액 코스닥 삼백오십일 위로 소형주쯤 됩니다. 분석 종합은 강보합이었습니다. 디티알오토모티브 봅니다. A등급의 저평가고요. 림값 할인율이 십구 점 육일 퍼센트로 꽤 높습니다. 저평가고요. 재무량주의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목표가 오천 원, round figure 오천 원입니다. 시가총액 코스피 삼백팔십팔 위로 소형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 종합은 강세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알림하면 쓸데없이 여기저기서 알림이 뜹니다. SNT에너지 전부 열한 개의 차트와 지표들을 분석합니다. SNT에너지 기본 차트 상승장입니다. SNT에너지 바차트 역시 상승장임을 볼 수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역시 상승장인데 오늘은 보합장을 보였습니다. 역시 오늘은 약보합 여기서는 보였네요. 그래도 상승장은 맞습니다. 금일 차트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진행이 쭉 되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대기물 차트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주봉들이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로 보이고 후행스팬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NT에너지의 Stochastic Slow는 매도 시그널 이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삼선전환도 강세, 엠에이씨디 강세, 그래서 상승장입니다. SNT에너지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시그널이 쌓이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렌코 차트와 가기 차트 둘 다 상승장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지표 여덟 개를 분석을 합니다. 긍정, 긍정, 부정, 긍정, 부정, 긍정, 부정, 긍정. 세 개의 지표가 부정적이고 나머지 다섯 개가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SNT에너지 현재 흐름은 강세가 여덟 개, 보합이 네 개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인데 보합장이 많죠. 그래서 이것은 강세가 아니라 강보합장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SNT에너지 차트 흐름은 강보합입니다. 리드코프 열한 개의 차트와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차트 상승장입니다. 바 차트 역시 상승 시그널이고요. 플로우 차트는 오늘은 보합장이었는데 흐름상으로는 강세장, 상승장입니다. 그리고 리드코프 이퀴볼륨 차트 역시 상승장인데 오늘, 오늘 것은 강보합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금일 차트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 매물 차트 최대 매물대를 딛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주봉들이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이렇게 정배열로 보이고 후행스팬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는 강세장이죠. 그래서 리드코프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상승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선전환도 강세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강세입니다. 이것도 역시 상승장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역시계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피엔에프 차트 X선이 쌓이고 있죠. 상승 시그널입니다. 최근에 고점을 넘어서면서 돌파 매매를 가능하게 합니다. 렌코 차트 상승장이고요. 카기 차트 역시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승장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리드코프 마지막 지표 여덟 개입니다. 보시면 이 두 개는 아니고요. 요것도 좀 그러네요. 그래서 다섯 개가 긍정적이고 세 개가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구분을 하면 강세가 열 개, 그리고 보합이 두 개였습니다. 보합을 무시할 수 없으니 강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리드코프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디티알오토모티브 열한 개의 지표와 차트들을 분석합니다. 상승 추세죠. 기본 차트입니다. 바 차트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역시 상승 시그널이고요. 이큐 볼륨 차트 추세적 상승이고요. 오늘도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왔고 그 이후로 쭉 상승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대 매물대를 한참 전에 딛고 섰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볼 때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즉 상승장이 이어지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 후행스팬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가 강세장이죠. 그래서 이것은 그렇습니다. 상승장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선선전환도 강세, 엠에이씨디 강세를 해서 이건 상승장입니다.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물론 이렇게 오는 건 매수 보류 시그널이죠. 그래서 디티알오토모티브 현재 위치는 매수 시그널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상승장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시그널 X선이 쌓이고 있죠. 상승장입니다. 렌코 차트, 가기 차트 둘 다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마지막 지표들을 좀 보겠습니다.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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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지표들이 모두 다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왔던 열 개의 차트들을 본다 하더라도 모두 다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디티알오토모티브 굳이 분석하자면 강세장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강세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선풀과 광고까지 부탁드립니다.